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일본백번쯤 가본 민대표의 꿀템을 추천해 드릴게요. 여러분 혹시 러쉬라는 브랜드는 많이 들어보셨나요? 한국에서도 아주 유명한 브랜드죠. 점점 더 유명해지고 있습니다. 러쉬라는 브랜드는 영국 브랜드인데 친환경 소재로 목욕용품을 만드는 브랜드입니다. 한국에서도 지금 되게 인기가 많은데요. 특히 친환경 소재로 만들어서 남녀노소 어린아이들까지 부담 없이 사용하기 좋은 아이템이죠. 제 딸 하은이가 테스트하고 있는 영상인데요. 아기들한테도 아주 인기가 있는 제품이 많이 있답니다. 버블 워시로도 유명한 러쉬인데 특히 이 러쉬는 한국에서 구입하시는 것보다 일본에서 구입하시는 걸 강추드립니다. 일본에서 구입하시면 한국 금액 대비 약 40% 정도 저렴한 금액에 구입하실 수 있어서 선물용으로도 강추드리는 제품입니다. 제가 방문한 곳은 교토 산노미야에 있는 러쉬 스파인데요. 이곳은 러쉬라는 브랜드의 매장이 크게 있어서 또 스파라는 매장과 같이 있어서 여러가지 제품을 테스트해보고 또 러쉬 키친에서 직접 제조를 하기 때문에 품질 좋은 러쉬 제품을 또 다양한 제품을 쉽게 구입할 수 있는 러쉬 매장 중 한 곳입니다. 제가 이번에 구매한 제품은 샴푸와 린스 그리고 바디워시인데요. 아주 상쾌한 그런 향기 때문에 사용하면 할수록 만족도가 높은 제품이죠. 특히 패키지가 예쁘고 또 제품의 디자인과 색감이 이뻐서 더 선물용으로도 아주 강추하는 제품입니다. 일본에 놀러 가신다고 하면 많은 쇼핑들을 하고 계시는데 이 러쉬에 들리셔서 러쉬의 제품을 구입해 보시는 것도 아주 좋은 꿀템이라고 생각합니다. 일본이 한국보다 저렴한 이유는 러쉬라는 브랜드는 영국에서 생산하는 브랜드인데 우리나라는 영국에 있는 완제품을 수입하는 방식이고 일본은 라이센스로 일본 내에서 그 러쉬로부터 받은 제조의 기술을 가지고 일본 내에서 직접 제조하기 때문에 일본에 있는 제품이 훨씬 금액이 저렴하다고 합니다. 제가 두 제품을 다 비교해서 써본 결과 품질의 차이는 전혀 없고요. 일본 여행 가신다면 저렴이 구입해 보시고 선물용으로 구입해 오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.